이거를 내가 이 포크레인 된 것처럼 이렇게
아, 포크레인 2년 하셨어요?
했죠. 2년 했죠. 요것만 2년 해요. 요것만 요렇게 요거 해줄래? 좋아요랑 구독. 안녕하세요, 조제알통입니다.
안녕하세요, 정사장입니다.
오늘은 제가 어떤 그 몰래카메라를 찍을 거냐면 신입사원을 뽑았는데 그 친구한테 엉터리 일을 한번 좀 시켜보겠습니다. 저는 이제 현장 소장인 척, 예, 포크레인 기사인 척 하고 이거를 포크레인인 척 묘사를 좀 해봐라, 뭐 이런 식으로 엉터리 일을 좀 시켜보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 신입사원 친구가 정말 사람 진짜 괜찮대요. 그래서 이제 특별한 추억을 좀 만들어 달라고 해서.
예, 진짜 괜찮아요. 가게가 좀 딱딱한 분위기니까 좀 부드럽게 해주려고 이벤트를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.
맞아.
나도 드디어 누굴 속이는 거가.
야, 그렇지.
기분 좋네.
니 고생했다. 됐나?
카메라 보이네.
됐지? 이 정도 안 걸리겠지? 오케이.
좀 일찍 왔네, 출근 시간보다.
예.
역시 이게 기본이지.
오늘 덥네요.
아, 오늘 덥지. 좀만 쉬다가 이제 일하자. 지금 아까 포크레인 밖에 굴러가는 거 봤지?
예.
우리 소장인데 좀 있으면 온다. 내가 오늘 소장 소개시켜드릴게.
아,
우리 현장 소장.
오늘 근데 같이 계속.
오늘부터 계속.
와, 존나 덥다.
네가 이제 마스터 할 때까지.
와, 미치겠다.
안녕하세요.
와, 반갑습니다. 야, 씨, 드디어 니 사람 구하나.
네가 힘들 것 같아가지고.
와, 내 니 며칠, 아니, 니 며칠만 일 봐달라 해가지고 내가 진짜 이거 며칠째 솔직하게.
부사수. 야, 사수 사수. 응.
일단 앉아, 앉아, 앉아. 아, 나는 진짜로 내 친구가 이걸 하지만은 이게 진짜 극한의 직업입니다. 뭔지 알죠?
예.
알죠? 이게 왜냐면 나는 진짜 포크레인을 솔직히 말하면 포크레인이 내 애인이다.
애인.
포크레인과 혼연일체가 돼야 돼요. 뭔 말인지 알아요? 나는 항상 이거를 2년 동안 이렇게 연습을 했다고. 이렇게 내 궤도를 알아야 된다고. 이거 내가 삽질만 2년 했어. 이거를 내가 이 포크레인 된 것처럼 이렇게
아, 포크레인 2년 하셨어요?
했죠. 2년 했죠. 요것만 2년 해요. 요것만 요렇게 요거.
아, 그거 포크레인 말고 포크레인 말고 삽.
아니 자꾸 못 믿는. 예? 야, 제대로 된 사람 구했다 안 했나?
아, 제대로다, 진짜 제대로다. 아, 근데 진짜 이 친구가 2년 걸렸어.
내 포크레인에 그 의문을 품지 마세요. 나는 진짜로 포크레인이 내고 내가 포크레인이라고.
에이, 뭐라 일체 애경지 이거는.
나는 진짜로 모르겠어요. 뭐 몇 년 했어요 포크레인.
저 2년.
에이! 일단 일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포크레인을 내 애인이다 생각을 해야 돼요.
예.
맞죠, 정사장?
밤마다 같이 잔다.
얼마나 진짜로 포크레인을 생각하는지 한번 내가 보여줘봐. 열정을. 포크레인 그 연습을 하는 내가 포크레인이다 생각을 하면서 한번 해봐.
일단
여기서요?
아, 나가가지고.
아니, 포크레인 아니.
야, 이거 2년 하고.
1m 팠잖아.
그치, 그치.
1m 판다고 이걸로.
순식간이다. 금방 파본다.
요 또 흙을 털어줘야 돼. 그리고.
각도가 중요해, 각도가.
의심하는 것 같지?
일단 포크레인 다시 뭐, 진짜 가르쳐줘라. 지금부터 가르쳐줘라 그냥.
진짜로 이게 그냥 내가 포크레인이다 생각을 해야 돼. 이렇게 따라해, 따라.
아, 지금 아.
뭐 하는 거야 이거.
아, 하루하루가 아깝다.
따라해야지.
시간이. 빨리 해야지. 또 이 친구가 다른 일도 하고.
내가 왜냐면 나는 이제 이거 그만해야 돼. 정말 내가 포크레인한테 정말 미안하지만은 그만해야 된다.
아.
정사 진짜 미안하다. 아, 눈물이 나.
일단 가볼게요.
얘는 이상한 거 같아.
어디가?
뭐, 예?
아니, 일단 가볼게요.
아, 잠깐만.
아니, 우리 사람.
야, 잠깐만. 야, 어디 가는데?
아니, 몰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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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카.
야, 잠깐만, 잠깐만. 몰카다, 몰카다, 몰카.